삼 회 타석이었는데 먼저 선두 타자가 출루했습니다만 여기서 워커 뷸러 선수의 침착함 전자타로 아웃카운트를 흘렸어요.
근데 그 젊은 선수가 저렇게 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데 이 뷸러 선수는 그런 것까지도 본인이 컨트롤해요. 네, 사실 이런 큰 무대를 맡, 맡으면서 피칭을 한다는 게 이게 놀라운 겁니다.
그렇습니다. 네.
네.
이 상황에서 정확하게 동작으로 발을 빼는 것도 사실 쉽지 않은데 그러면서 투아웃 이후에 정말 김선호 해설위원이 투아웃 이후에 중요하다 말씀 끝나기가 무섭게 피더슨의 홈런포가 터졌거든요.
그럼요. 그러니까 이 상대가 그런 식으로 제압을 했기 때문에 다저스는 그게 아니면은 경기를 이겨나가기 힘들어요.
네.
근데 이제 그런 모습을 정확하게 이제 보여줬어요.
그렇습니다. 네.
여기서 이제 또 하나 이제 궁금한 거는 뷸러 선수가 이제 한 점 차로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몇 개까지 로버츠 감독이 지켜줄지 이거는 정말 중요하죠.
아, 그렇네요.
그러니까 어떤 타이밍에 뷸러 선수가 지금 공이 좋잖아요.
어? 여기에서 맛있니?
그렇죠.
이거를 한 점을 지키려고 로버츠 감독이 막 경기를 준비시키면서 오는지 이런 것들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.
아, 여기 잘했어. 여기 잘했다. 안녕.
그렇습니다.
여러분, 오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투아웃 이후에 다저스 계속해서 살아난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삼 회였습니다.
마망, 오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그러면서 오늘 경기 선취점까지 얻었던 다저스 이제 사 회 초 허선의 공격 젠더 보관책으로 시작했습니다.
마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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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망. 오늘은 우리
말씀드렸습니다. 선취점을 가져갔던 불펜의 아홉 경기는 모두 승리. 그러면 선취점을 내줬던 두 경기 불펜은 모두 패배를 했고요.
오늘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시즌 오픈의 타율 잭 같이 초구는 파울볼입니다.
여러분, 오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카운트입니다. 마차도 일 루로 던져서 첫 번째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응?
원아웃.
지금 이제 마지막 순간에 이제 마차도 선수가 한 번에 이제 버벅이 있긴 있었는데 그래도 아웃카운트를 잘
네.
나, 나.
잡았어요. 네.
그렇습니다.
다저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흐름이 끊긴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
우와, 신난다. 롱, 슝.
뭐 이상하게 간파하고 이상하게 플레이를 했다.
오늘 재밌겠다.
흐름이 전혀 생각이
르, 조심해. 아! 아, 조심했잖아.
카운트를 늘린다는 더 이상 없었던
알겠어. 오늘 조심해. 알겠어. 우리 고양이 안녕.
이어지는 타석에는 이제 삼 번 미치 모란드가 오늘 첫 타석에서
냐오, 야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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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오,
바깥쪽 볼입니다.
야옹이, 야오, 예, 멍멍이, 멍멍이, 멍멍, 멍멍, 멍멍,
이 너클 커브가 뷸러 선수가 오늘 좀 안 되는 계속해서 이제 보여주는 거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요.
네. 지금 현지에서도 <laughs> 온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보스턴 저희 피디 한 명도 갔다 왔습니다만
멍멍이, 멍멍, 멍멍, 멍멍. 응. 우와, 얘들아, 내가 갑자기 왔어. 잡아. 어디비?
오늘의 이 다저스의 날씨는 경기 시작할 때는 삼십 도 했을 때는 삼십 도 가까울 정도로 더운 날씨, 지금도 저희 이 등에 땀이 나고 있거든요.
우와, 우와, 간식이다. 오늘 간식이니까. 나, 너 저리가.
상당히 더운 날씨입니다.
우리 같이 먹어요.
뭐 자켓을 안 입고 해요.
그래.
그렇습니다.
아, 나 내가 쉽잖아.
그 뜨거운 공기가 다저스의 방망이 현재 경기 초반에는 뜨겁게 도와주고 있습니다.
그러면, 짜잔. 뭐야, 이게 좀
카운트 원볼에 원아웃 타석에 삼 번 타자 미치 모란드 바깥쪽 뜯겨버립니다.
컸잖아. 이렇게 나도 간다. 안. 먹어요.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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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.
파울볼.
야.
이제는 유리한 볼 카운트.
만들어냅니다. 엘에이 다저스 홈에서의 최근 포스트 시즌 열세 경기에서 십 승 삼 패 성적이고 올 시즌에는 사 승 일 패 성적, 홈에서 성적이 좋았던 엘에이 다저스입니다.
여러분 오늘 제 여러분 오늘 재밌으면 오늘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여러분 재밌어요. 오늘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
반대로 그렇다면 이 경기에서
세계 기록은 오 연승이에요, 오 연승.
눌러주세요.
네.
근데 어쨌든 이 초반에 불리한.